안녕하십니까. 주식시장 파헤치니 남는건 구라뿐의 이몬스터입니다. 네, 이번 시간도 주식시장 한번 살펴볼 텐데요. 지금 코스피는 거래량이 없이 거래량이 작은 수준에서 계속해서 횡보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도 보시면은 거래량이 이렇게 많지 않고 약간 단타 세력인 것 같은 개미들이 좀 팔고 기관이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니까 외국인들은 또 거래량이 확실히 많이 줄었습니다. 오늘은 외국인들이 좀 선물 매도를 많이 했네요. 그리고 최근에 보면은 이 대만이나 중국의 증시가 꽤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신흥국, 이머징 마켓의 분위기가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 국내 증시 코스피가 조만간에 대만이나 중국처럼 좀 어느 정도 이 박스권을 뚫고 우상향할 가능성이 커 보이는데요. 아직도 우상향을 제대로 자리를 못 잡는 이유는 아직까지도 미련을 못 버리고 뭔가 해보려는 공매도 세력 때문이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 보면은 최근에 삼성전자도 이 공매도가 거래 금액이 어마어마합니다. 근데 재미난 건 지금 현재 공매도 평균가가 한 8만원 정도, 지금 현재가랑 비슷하거든요. 근데 여기서 더 주가가 빠질 것 같진 않습니다. 지금 이 정도 가격에서는, 그리고 또 어느 정도는 이렇게 차트상으로 봐도 좀 바닥을 좀 단기적으로 잡는 분위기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뭐 아시아 시장을 보거나 국제정세를 봤을 때 공매도가 이제는 좀 주의할 단계가 아닌지 저는 계속 유심히 보고 있거든요. 특히 재미난 건 SK입니다. SK는 제가 볼 때는 이거는 금감원에서 어떤 좀 제재를 좀 제재를 가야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심한데요. 어제 거래대금 대비 공매도율 비율이 무려 32.63%였습니다. 오늘도 24.89%였거든요.
그리고 지금 현재 공매도 평균가는 26만 8,800원 정도. 이것도 삼성전자 비슷하게 이제 공매도 평균가하고 거의 비슷해졌는데, SK도 지금 이 가격에서는 최근에 이슈가 됐던 거는 SK텔레콤 인적 분할하면서 SK텔레콤의 그 자사주 그 매입이 SK한테 좀 나중에 뭐 합병이나 뭐 그런 이슈가 사라졌다고 해서 불리한 것처럼 이렇게 해서 좀 빠졌는데, 제가 볼 때는 뭐 장기적으로 전혀 불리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또 SK는 자체적으로 수익이 좋고 또 미래에 중요한 산업들을 다 보유하고 있고 여기저기 다 투자를 잘하고 있어서 이거는 진짜 약간 공매도의 진짜 횡포라고 볼 수가 있는데, 삼성전자도 그렇고 SK도 지금 이 가격에서는 굉장히 이제 적극적으로 매수세가 한번 들어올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굉장히 재밌거든요. 지금 보면은 <laughs> 지금 공매도가 지금 약간 좀 똥줄이 타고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잘못하면은 지금 거의 가격이 비슷한데 이게 갑자기 확 치고 올라가 버리면은 손해가 어마어마하거든요, 공매도들이. 그리고 한번 SK는 최근에 1분기 수익도 좋았고 또 미국과의 뭐 협정을 통해서도 미래산업의 어떤 더 수익이 점진적으로 늘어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한번 추세 타서 오르기 시작하면은 또 진짜 공매도들은 진짜 완전히 나락으로 빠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재밌습니다. 이렇게 쭉쭉쭉 가면서 서로 눈치 싸움 하는 게 너무 재밌거든요, 저는. 특히나 이 뭐 삼성전자나 SK나 이 PBR이 받쳐주기 때문에 PBR이 1배도 안 되지 않습니까? 이게 빠져도 결국은 다 회복을 하거든요, 대형 우량주들은. 뭐 가상 코인으로 뭐 비트코인으로 비교를 해봐도 비트코인 급락 배경에 100배 레버리지, 이런 레버리지를 했다가 금액이 가상화폐가 폭락하면서 이게 그 청산당해가지고 반대매매 당해가지고 완전히 나락으로 간 경우거든요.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런 가상화폐는 뭐 기준이 되는 자산이 없기 때문에 한번 빠지면은 이게 언제 돌아올지를 진짜 기대할 수가 없죠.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근데 뭐 이런 삼성전자나 SK는 기다리면은 언젠가 복구가 되기 때문에, 특히나 지금 가격에서는 특히 공매도와의 이런 재미난 줄타기가 너무나 흥미진진하지 않습니까? 이게 뭐 빚이 아니고 자기 자본으로 시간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그냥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차피 배당도 삼성전자나 SK나 뭐 적은 종목이 아니고 은행 이자 이상의 수준인데요. 그래서 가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국은 뭐 인플레다 뭐 과열이다 얘기하지만 뭐 10년 국채금리가 이미 뭐 1.5% 정도로 안정화가 되어 있고, 다만 또 그놈의 이 일론 머스크의 입방정으로 인해서 또 가상화폐가 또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지금 뭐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뭐 이게 조금 말도 안 되는데, 이게 뭐 탄소를 많이 배출하지 않는 뭐 또 가상화폐로 또 뭐 찾아보겠다 뭐 해가지고 이더리움이 이렇게 또 오르고 있는데, 결국 이 가상화폐가 그 현재 그 실물 통화의 역할을 대신해서 뭐 하기에는 무언가 그 좀 부족함이 많아 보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위험 자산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가상화폐는 조심하셔야 할 것 같고요. 그래서 뭐 진짜 어떻게 보면 가상화폐보다도 더 재미난 지금 공매도와의 지금 대결을 벌이고 있는 이런 삼성전자나 SK가 저는 오히려 가상화폐보다 훨씬 재밌거든요. 이게 보이지 않는 그 엄청난 눈치 싸움이. <laughs> 그래서 여기서 더 올라버리면은 공매도 세력들은 손해를 만회하게 돼 있어 바로 숏 커버링을 해서 주식을 또 매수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지금 뭐 아시아권의 증시의 상황을 보거나 뭐 여러 가지를 봤을 때, 오늘도 보면은 또 미국의 선물도 개장 전이지만 굉장히 좋습니다. 큰 리스크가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잘 차분한 마음으로 마음 그냥 편하게 드시고 기다리시면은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